미군이 아프가니스탄에 있는 IS 거점에 대형 폭탄을 투하했습니다. 핵무기를 빼곤 가장 파괴력이 크다고 해서 폭탄의 어머니로 불리는 GBU-43입니다. 반경 500m 안은 일시에 무산소 상태로 만들어 모든 생물을 살상합니다. 길이가 9m 정도인데다 무게는 약 10톤, 보통 폭탄보다 10배, 100배까지 크고 무겁습니다. 이 폭탄이 실전에 사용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 미국이 또 보란 듯 본보기 폭격에 나섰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 조재영 기자입니다.
미군 폭격기가 아프가니스탄 동부 낭가르하르주의 IS 거점에 GBU-43을 투하한 건 현지 시간 지난 13일 저녁. 모든 폭탄의 어머니라는 별칭으로 더 유명한 이 초강력 폭탄에 IS의 동굴 군사기지가 초토화되면서 최소 36명의 IS 대원이 숨졌고 다량의 무기와 탄약이 파괴됐습니다. GBU-43은 2003년 시험 투하 때 대규모 버섯구름이 수십 킬로미터 밖에서 목격됐을 정도로 핵무기를 제외한 재래식 폭탄 중에선 최고 수준의 위력을 자랑합니다. 실전에 투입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 600에서 800명 정도가 주둔한 비교적 소규모인 기지 타격에 이런 무자비한 무기를 쓴 진짜 목적은 따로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 6차 핵실험 징후를 보이고 있는 김정은 정권을 강하게 압박하면서 도발을 감행할 경우 북한도 비슷한 공격을 당할 수 있다는 경고란 겁니다.
I don't know if this sends a message. It doesn't make any difference if it does or not. North Korea is a problem.
트럼프 대통령은 일주일 전 시리아 공군 비행장 미사일 공격 이후 모처럼 여론의 지지를 얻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이번 GBU-43 투하는 미국의 막강한 군사력을 과시하면서 북한은 물론 중국, 러시아와의 향후 외교전에 확고한 주도권을 쥐려는 포석이란 시각이 우세합니다. MBCNEWS 조재영입니다.